지금부터는 전화 상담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정부 출연금 과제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아, 이게 좀 부담이 좀 많이 되는데 과제만 하나 좀 받을 수 있는 컨설팅이 있을까요? 이런 부분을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, 그래서 그거를 이제 추천해 드리자면은 이 10in10 사업계획서 무상 작성이라는 그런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. 협회에서 하고 있는. 근데 조금 조건이 있어요. 이거는 물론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뭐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이제 도와드립니다. 물론 이제 전부 자문을 해드리는데, 기업부설연구소 벤처기업 작성 택 1 하시면 기업부설연구소 벤처기업 이노비즈 이런 거에 대한 작성을 해드리는 게 있고, 또 하나는 투자유치 사업계획서 또는 정부 출연 사업계획서, 보조신청 사업계획서, 기업소개서 이런 걸 하시는 그런 것도 있고, 또 교육 지원도 있습니다. 온라인 교육 지원, 오프라인 교육 지원 이런 것도 있는데, 이게 좀 조건이 뭐냐면 개념 특허 무상이전을 완료한 기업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듯이 5건, 왜냐면 특허 하나가 아시죠? 가점이 있는 거 하나당 1점입니다. 5점까지 가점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 특허센터가 제공하는 개념 특허 사업이 있는데 이거를 맞춘 기업이어야지 됩니다. 그리고 10가지 10in10 맞춤 프로그램 무상으로 지원, 기업 역량 상위 10% 우수 스타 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건데, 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셔도 되고요. 이거는 그 대표님께서 결정하기 나름이에요. 하나는 나는 뭐 다른 거보다도 뭐 패키지 하는 거보다도 그냥 좀 특허가 필요하고 한 가지 사업 정도 해보겠다. 그러시면 이런 게 굉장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특허도 제공받으시고 뭐 200만 원에 5개니까요. 그거 제공받으시고, 요거는 이제 무상으로 지원을 받으시고, 대신에 무상으로 지원을 해드리지만 대신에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성공을 하시게 되면 저희 쪽 특허, 성공한 거에 대한 좀 뭐죠? 우리 협회 발전 후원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융자지원금, 출연금이 있는데, 출연금 같은 경우 1억 원 미만이면 뭐 400만 원, 융자지원금은 1억 원 미만이면 200만 원, 이렇게 해서 후원 발전금만 내시면 되니까 이런 거를 또 선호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특허가 필요하고 과제를 수행하겠다. 기술은 약간 좀 지금 하나 특허 트론을 해놨는데 등록이 좀 안 나와서 좀 어렵다. 이런 분들 또는 이런 사업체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 그 사업계획서 무상 대행 이 프로그램을 신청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봅니다. 그 이름은 10in10 맞춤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잘 살펴보시고 저희 그 정실미 카페에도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정실미 카페에 들어오셔서 좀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좀 준비를 해봤고요. 조금 좀 복잡한 부분이 있나요? 근데 생각해서 복잡하게 생각하면 너무 한도 끝도 없고요. 그게 뭐 어느 선까지는 내가 해보고 어느 선까지는 좀 도움을 받는 쪽으로 이렇게 병행하겠다. 이렇게 생각하면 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준비가 좀 어느 정도 뭐 돼야 되지만 뭐 한나절만 하면 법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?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고 이런 시스템을 계속 개발해서 발전시켜 나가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유, 감사드립니다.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주에도 좀 좋은 내용을 가지고 준비를 좀 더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